달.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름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실 달은 인류에게 언제나 미지의 영역이자 끝없는 정복욕을 자극하는 차가운 천체였습니다. 수십 년에 걸친 탐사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왜 계속해서 달로 돌아가려고 하는 걸까요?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찾고 있는 것일까요? 2026년, 이 숫자를 기억하십시오. 달을 향한 우주 경쟁이 다시 한번 폭발하는 운명의 해가 될 것입니다. 미 항공우주국 NASA는 아르테미스 2호 임무를 통해 인류를 다시 달 궤도로 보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직접 달 표면에 발을 딛기 위한 서막에 불과합니다. 반면 중국은 창어 7호를 달의 남극으로 보낼 계획입니다. 그곳에는 인류의 미래를 좌우할지도 모르는 얼음물과 희귀 자원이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제 이 위험한 도박에 국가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들까지 뛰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최첨단 착륙선을 앞세워 달에 영구적인 기지를 건설하겠다는 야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과연 2026년에는 어떤 미친 듯한 임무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리고 누가 역사상 다음으로 달에 깃발을 꽂는 주인공이 될까요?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경쟁의 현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우주의 어두운 미스터리에 매혹되셨다면 코스믹 디스커버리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앞으로 공개될 흥미진진한 영상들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천체인 달. 평균 거리는 약 38만 4천 킬로미터입니다. 우주선이 이 거리를 건너는 데는 보통 며칠에서 일주일이 걸립니다. 물론 연료를 얼마나 쏟아붓느냐에 따라 시간은 달라집니다. 여기서 엔지니어들은 기막힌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연료를 아끼면서도 임무를 완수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궤도는 길어지지만 지구와 달의 중력을 교묘하게 이용해 우주선을 이끄는 방식입니다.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거대한 다단계 로켓이 우주선을 밀어 올립니다. 지구의 중력을 뿌리치고 저궤도에 진입하려면 초속 7.9km라는 무시무시한 속도가 필요합니다. 이때 우주선은 지구를 돌며 시스템을 점검하고 정확한 비행 방향을 계산합니다. 타이밍이 완벽해지면 엔진이 불을 뿜으며 우주선을 달 궤도로 쏘아 보냅니다. 며칠간의 비행 끝에 우주선은 속도를 줄여 달의 중력권으로 들어갑니다. 착륙 임무라면 여기서부터가 진짜 지옥입니다. 착륙선이 모선에서 분리됩니다. 레이더가 지형을 훑으며 착륙할 곳을 찾습니다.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달에는 대기가 없습니다. 낙하산을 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오직 엔진의 힘만으로 시속 수천 킬로미터의 속도를 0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계산이 단 몇 초만 어긋나도 임무는 처참한 실패로 끝납니다. 지구에서 달까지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하지만 2026년은 달 탐사에 빅뱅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우주선들이 발사 대기 중입니다. 과연 어떤 프로젝트들이 2026년에 달을 향해 떠날지 그 목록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NASA의 아르테미스 2호입니다. 아르테미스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수십 년의 기다림 끝에 인류는 새로운 역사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2026년 2월 초 NASA는 유인달 탐사선 아르테미스 2호를 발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승무원 구성은 파격적입니다. 여성 흑인 그리고 캐나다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무 총지휘관은 리드 와이즈먼입니다. 조종사는 흑인 최초로 달 궤도로 향하는 빅터 글로버입니다. 그리고 크리스티나 코크는 여성 최초로 달 궤도에 진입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레미 한센은 캐나다 우주국 소속으로 국제협력을 상징합니다. 아르테미스 2호는 1972년 아폴로 17호 이후 50년 만에 인류가 달 근처로 가는 역사적인 비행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착륙하지 않습니다. 초대형 로켓 SLS에 실린 오리온 우주선은 지구 저궤도에서 24시간 동안 머뭅니다. 승무원들은 생명 유지 장치를 극한까지 테스트할 것입니다. 준비가 끝나면 오리온은 엔진을 점화해 달을 향해 질주합니다. 달을 한 바퀴 돈 뒤 다시 지구로 귀환하는 여정입니다. 무려 50년의 공백을 깨고 새로운 세대의 우주 비행사들이 심우주로 나가는 10일간의 대장정입니다. 2026년 2월. 과연 이 거대한 쇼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중국의 창어 7호입니다. 2026년 8월 중국은 창어 7호를 달의 남극으로 쏘아 올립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중국의 15번째 달 탐사 임무입니다. 중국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발사 일정을 미룬 적이 없는 무서운 나라입니다. 창어 7호는 궤도선 착륙선 비행체 로버까지 포함된 8.2톤짜리 괴물입니다. 설계 수명만 무려 8년입니다. 착륙 목표 지점은 남극의 셰클턴 분화구 근처입니다. 이곳은 위도 80도에서 90도 사이로 햇빛이 영원히 닿지 않는 영구 음영 지역입니다. 바로 그곳에 영원히 녹지 않는 얼음물이 존재합니다. 인류가 달에 기지를 짓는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당연히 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21세기에 모든 달 탐사선들이 이토록 남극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창어 7호에는 21개의 과학 장비가 실립니다.
러시아, 이집트, 바레인, 이탈리아, 스위스, 태국 등 6개국의 장비도 포함됩니다. 특히 홍콩 대학과 하와이 국제달 관측소 협회가 합작한 망원경도 탑재됩니다. 달 표면에서 은하수를 촬영하겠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중국은 이 데이터를 통해 무엇을 얻으려는 걸까요? 이 임무의 진짜 목적은 남극의 환경과 자원, 특히 얼음물을 샅샅이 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건설될 국제 달 연구기지의 기초를 닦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블루 오리진의 블루 문 마크 1입니다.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블루 오리진이 드디어 움직입니다. 2026년 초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뉴 글렌 로켓에 실려 발사될 이 착륙선은 블루 오리진 역사상 최초의 달 탐사선입니다. 블루 문 마크 1은 단순한 탐사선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의 화물 운송선을 위한 기술 시연이자 NASA의 유인 착륙 시스템을 위한 완벽한 리허설입니다. 무려 3,000kg의 화물을 싣고 달에 내릴 수 있는 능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목적지는 역시 달의 남극입니다. 이곳에서 NASA의 스칼푸스라는 장비를 이용해 엔진 분사 가스가 달 표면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합니다. 훗날 인간이 착륙할 때 발생할 위험을 미리 파악하려는 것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NASA의 유인 착륙 시스템 계약자입니다. 이번 미션이 실패한다면 인간을 다시 달로 보내려는 계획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실패해서는 안 되는 시험 무대입니다. 네 번째는 파이어플라이 에어로스페이스의 블루 고스트 M2입니다. 텍사스에 본사를 둔 파이어플라이는 2026년 2분기 스페이스X의 팰컨 C 로켓을 이용해 블루 고스트 M2를 발사합니다. 이 임무는 매우 대담합니다. 목표는 달의 뒷면입니다. 지금까지 달 뒷면 착륙에 성공한 나라는 중국뿐입니다. 창어 7호와 6호만이 그곳에 닿았습니다. 블루 고스트 M2에는 아랍에미리트의 라시드 로버 2호와 위보틱의 무선 충전 시스템이 실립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유럽 우주국의 루나 패스파인더 궤도선입니다. 파이어플라이의 엘리트라라는 궤도 전이 차량이 이 위성을 배달합니다. 엘리트라는 단순히 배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블루 고스트가 작동하는 10일 동안 통신 중계소 역할을 합니다. 달 뒷면은 지구와 직접 통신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다섯 번째는 인튜이티브 머신스의 IM3입니다.
2026년 하반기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세 번째 착륙선인 IM3를 보냅니다. 앞선 두 번의 임무에서 착륙선이 옆으로 넘어지는 굴욕을 겪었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노바C 착륙선이 팰컨 가이 로켓에 실려 라이너 감마 지역으로 향합니다. 라이너 감마는 달에서 가장 기이한 장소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자기장과 관련된 밝은 소용돌이 무늬가 있는 곳입니다. 도대체 왜 그곳에만 자기장이 강한 것일까요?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IM3가 투입됩니다. 과연 이번에는 넘어지지 않고 똑바로 착륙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은 아스트로보틱의 그리핀 1입니다. 2024년 1월 페레그린 착륙선의 실패를 기억하십니까? 추진 시스템 고장으로 태평양에 추락했던 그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2026년 7월 이후 스페이스X의 팰컨 헤비 로켓을 통해 그리핀 착륙선이 발사됩니다. 목표는 달의 남극입니다. 원래 이 우주선에는 NASA의 바이퍼 로버가 실릴 예정이었지만 계획이 변경되었습니다. 대신 아스트로랩이 개발한 450kg짜리 플렉스 로버와 아스트로보틱의 소형 큐브 로버가 탑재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학 임무가 아닙니다. 상업적 화물과 문화적 유물까지 실어 나르는 우주 택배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과연 아스트로보틱은 지난 실패의 악몽을 씻어낼 수 있을까요? 2026년 달은 더 이상 고요한 밤하늘의 조연이 아닙니다. 로봇 착륙선부터 지능형 로버 그리고 인간을 태운 우주선까지 달을 향한 러시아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모든 임무는 단순한 로켓 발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류가 지구라는 요람을 벗어나 더 깊은 우주로 나아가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과연 우리는 달의 비밀을 풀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달은 또다시 우리를 거부할까요? 과학과 우주, 그리고 한계를 뛰어넘는 인류의 도전에 전율을 느끼신다면 코스믹 디스커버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달을 정복하려는 인류의 위대한 여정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더 충격적인 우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